음함수와 역함수의 미분 일 단계, 역함수의 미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예제 문제 보겠습니다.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금 점과 기울기가 나와 있어요. 에프 칠은 이, 에프 칠은 팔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에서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지 이, 갑자기 역함수의 미분계수를 물어봤습니다. 자, 이런 역함수의 미분계수는 어떻게 구하는지 제가 지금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엑스와이 좌표 평면에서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게 있죠. 칠 콤마 이를 지난다. 이렇게 점을 찍어두고 나서 이 점에서의 기울기도 나왔습니다. 기울기가 팔이라고 나왔어요. 이게 원래 함수 에프엑스의 점과 기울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예요? 에프엑스의 역함수 지엑스에 대해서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y는 x에 대칭을 해야 된다. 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 나와 있는 정보만 딱 대칭 이동시켜주면 되는 거거든요. 자, 칠 콤마 이를 y는 x에 대칭 이동한다. 그럼 엑스와이가 바뀌니까 이 콤마 칠이 되겠죠. 저기에 점을 찍어두고 기울기가 팔이었는데 그럼 이 콤마 칠에서의 기울기는 어떻게 될까? 기울기는 당연히 역수가 되겠죠. 이해되셨습니까? x랑 y가 바뀌었기 때문에 분자 분모가 바뀐 거잖아요. 역수 처리된다. 그러니까 이 빨간색이 에프엑스, 파란색이 지엑스라고 했을 때 지금 지 이를 물어봤잖아요. 이일 때의 기울기 몇입니까? 그렇죠. 팔분의 일. 이미 문제에 다 나와 있었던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방금 한 것처럼 역함수의 미분법을 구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좌표 평면에 어떤 점이 있고 기울기가 주어졌다고 했을 때요. 역함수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다면 일단 y는 x의 대칭을 다 시켜줘야 되겠죠. 그러면 그 점도 대칭 이동시키고 기울기도 대칭 이동이 되는데 그러면서 바로 역수가 된다. 기존 기울기랑 역수가 된 기울기가 저기에 그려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걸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점을 찍고 그리고 기울기도 그려요. 그리고 어떻게 한다? y는 x에 대칭 이동해서 역함수의 점을 찍고 기울기를 그릴 건데 기울기는 역수가 된다. 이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기울기가 역수가 된다. 이해되셨죠? 자, 이거 다 필기하고 암기를 먼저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미리 말씀드릴 부분이 있는데 역함수 미분을 위한 공식들이 있어요. 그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부터 해서 이게 몇 가지가 있는데 이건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굉장히 헷갈릴 거예요, 여러분이. 그래서 일 단계에서는 이 방법으로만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더 복잡한 공식을 이용한 조금 더 복잡한 문제들을 푸는 과정들은 이 단계 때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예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x에 대한 삼 차식으로 나와 있고 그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 육을 물어봤으니까요. 아, 역함수의 미분법이구나. 자, 좌표 평면을 준비하시고 뭐부터 하라고 했습니까? 일단 점을 찍는다. 점이 나와 있습니까? 아직 안 나와 있는 것 같지만 지금 지 육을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x가 육일 때, 지엑스 입장에서 x가 육일 때의 기울기가 궁금한 거예요. 자, 아무데나 x가 육일 때 아무데나 그냥 점을 일단 찍습니다. 정확한 위치일 필요는 없어요. 그냥 우리가 이해하기 편하려고 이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x값은 육이라는 걸 알았지만 이때 y값은 모르잖아요. 이거 그냥 일단 a라고 한번 두겠습니다.
그래서 육, a를 지난다. 지엑스가. 그렇죠? 자, 그리고 지 프라임 육을 물어본 거니까 이때 기울기를 지 프라임 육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걸 구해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지엑스에 대한 정보는 하나도 없고요. 뭐에 대한 정보만 있습니까? 역함수인 에프엑스에 대한 정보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네를 y는 x에 대칭 이동을 해서 원래 함수 에프엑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럼 일단 전부터 대칭 이동이 되겠죠. 육, a였던 게 대칭 이동하면 a, 육이 됐을 거고요. 기울기도 대칭 이동이 됐을 겁니다. 기울기는 x는 a일 때 기울기니까 f prime a일 텐데 중요한 건 얘네들이 기울기가 역수가 돼야 된다. g prime 육과 f prime a는 역수 관계에 있다는 걸 미리 체크를 해두셔야 되는 거죠. 그럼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f prime a만 구하면 그걸 역수 취하면 정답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어렵지 않겠죠? 자, 그럼 f prime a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a가 뭔지를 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는 에프엑스에다가 a를 집어넣으면 육이 나온다. 이 정보를 알고 있어요. 이걸 가지고 a를 구할 겁니다. 자, 그럼 에프엑스식에다가 a를 집어넣어보면 a세제곱 더하기 오에이가 되겠죠? 자, 우변에 있는 육을 좌변으로 넘기고 얘네를 조립제법을 해보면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럼 일단 앞에 있는 a 마이너스 일 때문에 a가 일이구나 이 생각은 할 수 있는데 뒤에 있는 이 차식은 보니까요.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실근이 나올 수가 없다. 결국 a는 일이라는 얘기겠죠. 자, a도 구했어요. 그러니까 f prime 일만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 에프엑스 알고 있으니까 미분해서 f prime x 구하고 여기다가 일을 대입을 해주면 f prime 일은 팔이다 라고 저 기울기가 구해지는 거죠. 자, 그럼 f prime 일도 구했으니까 g prime 육은 역수를 취해주면 되겠죠. 정답은 팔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x랑 y에 대한 식이긴 한데 좌변에 보통 y, 우변에 보통 x에 대한 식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x, y가 바뀌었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x랑 y를 바꿔주면 어때요? y는으로 시작하는 x에 대한 식이 되는데 이 둘은 어떤 관계일까요? 역함수의 관계를 갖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x랑 y만 딱 바뀐 거니까요. 자, 그래서 위에 있는 식이 y는 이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고 했으면 밑에 있는 식 입장에서 x랑 y를 바꿨으니까 x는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어떤 관계를 가질 거다. 자, 그런데 얘네들은 역함수니까 그 기울기끼리 어떻다? 역수관계에 있을 거다라는 걸 우리가 지금까지 연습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해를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그림으로 봤을 때요. 어떤 함수 에프엑스랑 그 역함수 이 두 개가 y는 x를 중심으로 이렇게 대칭으로 그려져 있는 상황을 염두에 봤을 때 지금 역함수가 y는 이일 때 접선의 기울기라는 건 여기가 만약에 y는 이라고 했을 때 그때의 접선의 기울기, 저 빨간 선분의 기울기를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래 있는 함수, 아래 있는 함수는 그거의 또 역함수잖아요. 이 함수는 x는 이일 때 접선의 기울기, 지금 저기 그려놓은 파란 선분의 기울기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두 기울기가 어떻다는 겁니까? 역수 관계에 있다는 거죠. 이제는 좀 이해가 되시죠? 물론 이게 지금 실제 함수 그래프 모양이라는 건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임시로 그려놓은 그래프예요. 자, 그래서 일단 위에 있는 식은 지금 모양이 조금 복잡하니까 밑에 있는 식, 우리가 보기 편한 모양으로 지금 x는 이일 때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그걸 역수취해서 정답을 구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아래 있는 식을 한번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분모 분자의 식이 둘 다 있잖아요. 그래서 몫의 미분법을 이용해 줘야 되겠죠. 자, 분모는 제곱하고 지금 분자만 미분, 거기에서 분모만 미분한 식을 빼주면 되겠죠. 몫의 미분법 우리 얼마 전에 연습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얘네를 다 미분을 해주고 정리를 해주면요, 분자도 다 정리가 되고요. 여기서 x가 이일 때 접선의 기울기라고 했으니까 다 x에다 이를 대입을 해주셔서 정리를 해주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가 되는 겁니다. 자, 이 기울기랑 원래 물어봤던 저기 위에 있는 식의 y는 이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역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역수를 취하면 정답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되는 거죠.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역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하여 dx분의 dy를 구하라 그랬어요. 자, 보통 어떤 점도 주고 기울기도 주고 그래서 미분 계수, 그 점에서의 기울기를 물어보는데 이번에는 기울기 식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점도 기울기도 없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기가 조금 애매하겠죠? 그리고 저 식을 봤더니 x랑 y가 또 바뀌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원래 만약에 y는 루트 x제곱 플러스 사라는 식이었다면 우리가 기울기를 구하기가 좀 더 쉬웠을 텐데 이걸 미분하면 어때요? y라는 식을 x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dx분의 dy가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위에 있는 식 같은 경우는 x라는 식, 이게 다 y로 표현이 돼 있으니까 미분을 y로 하게 되겠죠. 그래서 미분을 해보면 dy분의 dx 이렇게 거꾸로 뒤집힌 형태로 미분을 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봤더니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냥 미분한다고 생각하고 미분을 했을 때 dy분의 dx를 구할 수는 있을 텐데 이게 우리가 구해줘야 되는 dx분의 dy랑은 역수 관계에 있겠죠. 아, 그러면 그냥 우리가 저 식을 y에 대해서 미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역수 취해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풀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저기 있는 루트를 이분의 일승으로 바꿔주고요. 그럼 합성함수의 미분이 되겠죠. 안에 있는 함수는 y제곱 플러스 사, 밖에 있는 함수는 x의 이분의 일승, 이렇게 함수 두 개가 합성된 함수다. 자, 그럼 우선 바깥 함수를 먼저 미분을 하면 되겠죠. 내리고 하나 빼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함수 y제곱 플러스 사를 미분해서 바깥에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미분했더니 이와이가 뒤에 곱해지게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이라고 하면 분모로 내려가면서 루트가 씌워져야 되니까 정리를 해보면 루트 y제곱 플러스 사분의 y라고 정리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게 뭐라는 거예요? dy분의 dx, 그러니까 우리가 구해줘야 되는 거에 역수잖아요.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뒤집어주면 y분의 루트 y제곱 플러스 사, 이게 정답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연습 문제 충분히 풀어보세요. 감사합니다.